할렐루야! 우리 여의도 순복음 김포교회 중고등부 학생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우리 친구들은 혹시 주변에서 귀신 들린 사람을 본 적이 있나요? 오늘 성경에서는 귀신 들린 아이에 관한 내용이 나옵니다. 어릴 때부터 그 아이를 심히 괴롭히고 고통을 주었던 귀신은 예수님의 명령으로 그 아이에게서 쫓겨나가게 되고 아이는 낫게 됩니다. 아이가 귀신으로부터 해방되어 정상인이 되는 이 기적을 우리도 성경 말씀을 통해 믿고 우리의 삶을 도둑질하고 멸망시키고 죽이려고 하는 귀신을 항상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하여 내쫓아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에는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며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귀하고 복된 한 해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가복음 구 장 십칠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개역개정 성경과 엔아이브이 영어 성경으로 합독하시겠습니다. 무리 중에 하나가 대답하되 선생님, 말 못하게 귀신 들린 내 아들을 선생님께 데려왔나이다. A man in the crowd answered, Teacher, I brought you my son, who is possessed by a spirit that has robbed him of speech. 귀신이 어디서든지 그를 잡으면 거꾸러져 거품을 흘리며 이를 갈며 그리고 파리에 지는지라. 내가 선생님의 제자들에게 내쫓아 달라 하였으나 그들이 능히 하지 못하더이다.
Whenever it seizes him, it throws him to the ground. He foams at the mouth, gnashes his teeth, and becomes rigid. I asked your disciples to drive out the spirit, but they could not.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내게로 데려오라 하시매. O unbelieving generation. Jesus replied, How long shall I stay with you? How long shall I put up with you? Bring the boy to me. 이에 데리고 오니 귀신이 예수를 보고 곧 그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는지라. 그가 땅에 엎드려져 구르며 거품을 흘리더라. So they brought him. When the spirit saw Jesus, it immediately threw the boy into a convulsion. He fell to the ground and rolled around, foaming at the mouth. 예수께서 그 아버지에게 물으시되 언제부터 이렇게 되었느냐 하시니 이르되 어릴 때부터니이다. Jesus asked the boy's father, How long has he been like this? From childhood, he answered. 귀신이 그를 죽이려고 불과 물에 자주 던졌나이다. 그러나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It has often thrown him into fire or water to kill him. But if you can do anything, take pity on us and help us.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If you can, said Jesus, everything is possible for him who believes. 곧 그 아이의 아버지가 소리를 질러 이르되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하더라. Immediately the boy's father exclaimed, I do believe. Help me overcome my unbelief. 예수께서 무리가 달려와 모이는 것을 보시고 그 더러운 귀신을 꾸짖어 이르시되 말 못하고 못 듣는 귀신아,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 아이에게서 나오고 다시 들어가지 말라 하시매. When Jesus saw that a crowd was running to the scene, he rebuked the evil spirit. You deaf and mute spirit, he said, I command you, come out of him and never enter him again. 귀신이 소리 지르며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고 나가니 그 아이가 죽은 것 같이 되어 많은 사람이 말하기를 죽었다 하나. The spirit shrieked, convulsed him violently, and came out. The boy looked so much like a corpse that many said, He is dead.
예수께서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이에 일어서니라. But Jesus took him by the hand and lifted him to his feet, and he stood up. 집에 들어가심에 제자들이 조용히 묻자오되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After Jesus had gone indoors, his disciples asked him privately, Why couldn't we drive it out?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He replied, This kind can come out only by prayer. 오늘 저는 귀신 들린 아이를 고치신 예수라는 제목으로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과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 여의도 순복음 김포교회 중고등부 학생들은 귀신이 있다는 것을 정말 믿습니까? 아마 믿는 학생도 있고 믿지 않는 학생도 있으리라 봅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에서는 귀신 들린 아이가 나오며 그 아이 속에 들어간 귀신, 귀신으로 인해 그는 어릴 때부터 고통을 당하게 됩니다. 그 소년은 그 귀신 때문에 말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였을 뿐만 아니라 어디서든지 그 귀신이 그를 잡으면 그 아이로 하여금 거꾸러지게 하고 입에 거품을 흘리게 하며 이를 갈게 하였습니다. 거의 미친 사람처럼 된 것입니다. 그 얼마나 고통이 심했을까요? 하루, 이틀, 사흘, 나흘, 일주일, 한 달, 일 년, 이 년, 삼 년. 얼마나 오랜 기간 동안 그 소년이 귀신으로부터 고통을 당하였는지는 분명히 나와 있지는 않지만 어릴 때부터 귀신으로 하여금 심한 고통을 받아온 것은 사실입니다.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은 그 아이의 고통을 조금이라도 상상할 수 있을까요? 또 그런 자녀를 둔 부모님의 마음은 어떠하였을까요? 평생을 자식의 고통 때문에 마음 아파하며 어떻게 하면 저 악한 귀신을 내쫓아서 우리 아이를 정상적으로 보통 아이처럼 키우며 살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수없이 했겠지만 그 무엇도 그 누구도 자신의 아이에게 들어가 있는 귀신을 내쫓아 줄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 소년의 아버지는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찾아가 그 귀신을 쫓아달라고 청하였으나 제자들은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고 결국 그 아이를 예수님께 데리고 와서야 예수님의 명령으로 그 아이 속에 들어있는 귀신이 내쫓김을 당하게 된 것입니다. 귀신이 예수님의 명령에 의해 그 아이에게서 쫓겨남으로 그 아이는 귀신으로부터 해방을 얻고 정상인으로 치유받고 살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은 왜 제자들은 그 귀신을 쫓아낼 수 없었을까요? 바로 그 귀신을 쫓을 수 있는 믿음이 없었고 또한 그 귀신을 쫓을 수 있을 만큼 충분한 기도가 뒷받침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다 같이 킹 제임스 성경 버전과 케이제이브이 영어 성경으로 마태복음 십칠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합독하시겠습니다. 그들이 무리에게 오니 어떤 사람이 그분께 와서 그분께 무릎을 꿇으며 이르되 And when they were come to the multitude, there came to him a certain man kneeling down to him and saying, 주여, 내 아들에게 긍휼을 베푸소서. 그가 미친 증세로 심히 시달리고 자주 불 속에 쓰러지며 종종 물속에 빠지나이다. Lord, have mercy on my son, for he is lunatic and sore vexed. For oft times he falls into the fire and oft into the water. 내가 그를 주의 제자들에게 데려왔으나 그들이 그를 고치지 못하더이다 하매. And I brought him to thy disciples, and they could not cure him. 이에 예수님께서 응답하여 이르시되, 오 믿음이 없고 삐뚤어진 세대여, 내가 언제까지 너희와 함께 있으리요? 언제까지 너희를 용납하리요? 그를 이리로 내게 데려오라 하시고. Then Jesus answered and said, O faithless and perverse generation, how long shall I be with you? How long shall I suffer you? Bring him hither to me. 예수님께서 마귀를 꾸짖으시니 그가 그에게서 떠나가고 그 아이가 바로 그 시각부터 나으니라. And Jesus rebuked the devil, and he departed out of him. And the child was cured from that very hour. 그때 제자들이 따로 예수님께 나와 이르되 어찌하여 우리는 그를 내쫓지 못하였나이까 하매. Then came the disciples to Jesus apart and said, Why could not we cast him out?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믿지 아니하기 때문이로다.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에게 만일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이 있을진대 너희가 이 산에게 말하여 여기서 저 너머로 옮겨가라 하면 그것이 옮겨갈 것이요 또 너희에게 불가능한 것이 아무것도 없으리라. And Jesus said unto them, Because of your unbelief, for verily I say unto you, if ye have faith as a grain of mustard seed, ye shall say unto this mountain, Remove hence to yonder place, and it shall remove, and nothing shall be impossible unto you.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종류는 기도와 금식을 통하지 않고는 나가지 아니하느니라 하시니라. Howbeit, this kind goeth not out, but by prayer and fasting. 그렇습니다. 이런 귀신을 내쫓는 능력은 오직 믿음과 충분한 기도에 의해서만 능력이 흘러나올 수 있습니다. 만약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믿음과 기도 없이 귀신을 쫓아내려고 하면 결코 귀신은 떠나가지 않을 것입니다. 따라서 만약 우리의 삶 속에서 귀신의 포로가 된 어떤 부분들이 있다면 그 귀신들을 내쫓기 위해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하고 충분한 기도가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에게 주신 주님의 풍성한 생명을 충만히 누리며 좁은 길인 천국을 향해 끝까지 나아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에게 명령하여 우리 삶의 모든 귀신들을 내어 쫓고 영생의 축복의 삶을 풍성히 누리는 저와 우리 여의도 순복음 김포교회 중고등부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 기도문으로 모든 예배를 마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여의도 순복음 김포교회 중고등부 학생들, 우리도 예수님께 향한 굳센 믿음을 갖고 기도하여 우리에게 온갖 고통과 저주를 갖다주는 귀신의 세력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다 내쫓고 새롭고 희망찬 이천이십일 년은 날마다 승리의 삶으로 살아갑시다. 다음 주일에도 밝고 건강한 모습으로 또 만나요. 샬롬!